10월 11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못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평안한 밤을 보내게 하시고 새날을 맞아 주 앞에 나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판단을 하고 바른 선택을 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는 칭찬받는 성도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헛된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게 하시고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희락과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맡겨진 일에 성실과 최선으로 임하여서 많은 열매를 거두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인생의 고통 가운데에서 간절하게 주님을 찾는 심령 심령마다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순종할 수 있는 결단과 은혜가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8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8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8절부터 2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금 다윗이 도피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먼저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요나단이 사울왕을 막아서서 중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저께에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군사와 전령들을 미갈의 집, 다윗의 집으로 보내었는데 미갈이 다윗을 도망치게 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자, 사울왕을 피해서 다윗이 간 곳은 라마였습니다. 라마는 선지자 사무엘의 고향이자 현재 사무엘이 활동하고 있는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지금 라마에서 선지자 후보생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교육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18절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라마로 가서 가장 먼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죠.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을 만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사울왕이 자기에게 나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도망을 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넋두리 하는 마음으로 사울왕이 지금 저에게 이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제가 지금 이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라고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또 다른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이미 사무엘은 사울왕을 떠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가 이 모든 상황을 알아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말을 한 것입니다. 사무엘도 자신이 사울왕을 떠나올 때에 앞으로 사울왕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에 대해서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는 그렇구나, 사울왕이 정말 예상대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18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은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나욧은 히브리어로 거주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는 나욧을요 고유명사로 번역하면서 라마에 있는 한 지명, 라마에 있는 나욧이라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과 다윗이 라마에 있는 나욧에 가서 함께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사울왕이 모를 리가 없었겠죠. 19절 말씀을 보면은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라고 하면서 지금 사무엘과 다윗이 같이 있는 곳을 사울왕에게 전해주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지금 사울왕은 악령에 붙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다윗이 수금을 타는 그 순간에도 악령이 떠나간 것이 아니라 악령에 붙잡혀서 질투심과 시기심과 불안과 초조함과 여러 가지 마음을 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이 바로 사울왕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하나가 더해졌어요. 다윗이 자신의 딸 미갈을 협박하고 도망을 쳤다. 미갈을 죽이겠다라고 협박을 하고 도망을 쳤다라는 사실에 지금 더욱 화가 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소식을 듣자마자 사울왕이 취하는 행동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윗을 죽여야겠다.
신하가 다윗의 위치를 알려주었을 때에 사울왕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보냅니다. 사무엘상 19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자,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군사를 즉시 보냅니다. 그런데 사건이 벌어집니다. 사울왕은 아마도 다윗의 용맹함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을 체포하기 위해서 무장을 한 군사들을 보내었을 거예요. 근데 그 군사들이 라마 나욧으로 갔을 때에 선지자 무리들과 그 가운데 서 있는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나게 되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선지자 무리들이 예언을 하는데 그 모습을 본 전령들도 예언을 하게 됩니다. 사울왕의 명령에 따라서 다윗을 잡으러 왔지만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사울의 명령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예언을 하는 상태가 돼버린 것입니다. 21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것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보면은 이 전령들이 다시 사울왕에게로 돌아갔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사울은 계속해서 전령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사무엘에게 가서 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이것을 학자들이 보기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된 후에 그들이 사무엘의 제자가 되어서 그 라마 나욧에 머물지 않았을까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보내는 전령들마다 군사들마다 돌아오지 않으니까 사울왕의 입장에서도 당황스러운 거예요. 계속해서 군사들을, 전령들을 보낼 수만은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직접 군사들을 이끌고 라마로 갑니다. 사무엘상 19장 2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자, 사울도 라마 나욧으로 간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과 다윗을 만나기 전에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울과 다윗의 행방을 묻죠. 당연히 라마 나욧에 있는데 왜 여기에 가서 누군가에게 묻고 다시 한번 라마 나욧인 것을 확인하고 라마 나욧을 향해 가는 것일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요, 사울왕은 이전에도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잃어버린 나귀를 찾다가 도저히 찾을 수 없게 되자 선견자 사무엘을 찾아가는 장면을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때 그가 바로 사무엘이 있는 곳에 이르지 않았고 라마라는 지역 앞에 있는 우물이 있는 곳에 먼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무엘의 행방을 묻게 되죠. 지금 우물 앞에 서 있는 같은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찾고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사울 왕은 어린 암나귀를 찾아서 살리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고, 지금 사울 왕은 다윗을 찾아서 죽이려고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똑같은 사울인데 전혀 다른 목적을 가지고 한편에서는 살리려고 한편에서는 죽이기 위해서 지금 우물 앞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는 순수한 마음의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사울은 질투와 시기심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된다고 했을 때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 크게 흔들리지 않았었고, 도리어 지금 내가 그 자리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겸손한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난 지금에는 사울은 왕위에 대한 집착으로 가득 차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무시하는 교만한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사울왕이 사무엘과 다윗이 있는 라마 나욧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그리고 다른 전령들과 군사들과 같이 예언을 하기 시작해요. 이전에 사울이 선지자를 만났을 때도 있었죠. 사울이 이제 자신을 떠나갈 때에, 네가 떠나갈 때에 세 가지 이적을 경험하게 될 것인데 그 마지막 이적 가운데 네가 선지자를 만날 것이고 그 선지자들이 예언하는 것을 보고 너도 예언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자리에서 사울은 예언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똑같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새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영을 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울은 완전히 이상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마 나욧을 향해서 걸어가면서 예언했고 그곳에 도착해서 사무엘을 만났습니다. 그때의 모습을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24절 말씀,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왕이 입는 옷이 있는데 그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면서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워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울왕은 그의 군사들 앞에서도요, 사람들 앞에서도요, 사무엘의 제자들 앞에서도, 사무엘 앞에서도 벗은 몸을 드러냈습니다. 수치를 당했다라는 거예요. 교만해져서 집착하며 왕위에 집착하며 살아가는 그 사울왕의 모습이 가장 낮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번에도 다윗을 구해 주셨습니다. 요나단과 미갈을 통해 다윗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사무엘이라는 영적인 지도자를 통해서 다윗을 구해주고 계십니다. 다윗은 나라에 공을 세운 인물입니다. 이런 대접을 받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유 없이 사울 왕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가 하나님에 붙들려 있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이유 때문에 그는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세상은 믿음의 사람들을 아무 이유 없이 대적합니다. 우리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면은요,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 세상이 하나님의 영을 대적하기 때문에 우리를 대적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은요, 악한 영이 우리를 괴롭힐 것이고 우리는 환난과 핍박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도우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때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실 거예요. 다양한 사람을 통해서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요나단과 미갈과 사무엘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요나단과 같이 나타나가지고 세상과 우리 사이를 중재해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미갈과 같이 정말 내 편이 아닌 것 같은데, 전혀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 같은데 나타나서 우리를 갑작스럽게 도와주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사무엘과 같이 영적으로 우리의 문제를 살피고 우리의 상황을 살펴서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돕기 위하여서 다양한 사람들을 다르게 사용하셔서 믿음의 사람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물러서지 마시고요. 뜻을 굽히지도 마시고요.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찬송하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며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